그 후에 다니엘이 내 앞에 들어왔으니 그는 내 신의 이름을 따라 벨드사살이라 이름한 자요 그의 안에는 거룩한 신들의 영이 있는 자라. 내가 그에게 꿈을 말하여 이르되 박수장 벨드사살아, 네 안에는 거룩한 신들의 영이 있은즉 어떤 은밀한 것이라도 네게는 어려울 것이 없는 줄을 내가 아노니 네 꿈에 본 환상의 해석을 내게 말하라.
할렐루야. 십일월 이십삼일 월요일 오 분 말씀 묵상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세상이 아무리 힘들고 어렵지만 예수 믿는 나가 있기 때문에 오늘 하루도 세상이 회복되고 또 우리 가정이 회복되고 우리의 모든 삶의 일터가 회복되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다니엘 사 장 일 절로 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두 번째 꿈과 환상을 보게 되는데 그것을 해석을 요청하는 장면이 오늘 말씀입니다. 느부갓네살 왕을 통해서 다니엘이 이 세상 사람들 앞에서 성도는 어떠해야 되는지를 우리들에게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 앞에서 성도는 누구일까요? 첫째, 성령이 함께 하시는 사람입니다. 느부갓네살 왕의 눈에 다니엘은 성령이 함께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세상 사람들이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을 볼 때는 성령이 함께하는 사람으로 보여야 됩니다. 그 안에 거룩한 신들의 영이 있는지라. 또 은밀한 것을 보이시는 영, 그게 성령님이시다. 능히 할 수 있게 만드시는 영, 그 성령님이 오늘도 함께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하루도 성령님과 동행하시고 성령 충만하셔서 누가 나를 쳐다보든지 성령의 사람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둘째, 놀라운 일을 행하는 사람이 성도들입니다. 오늘 느부갓네살의 입술을 통해서 어떤 하나님을 고백하냐면 놀라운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 이거를 고백하게 만드십니다. 평강의 하나님이신 것을 고백하게 하시고 지극히 높은 것을 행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고백하게 하시고 기적을 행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고백하게 하셔서 끝내는 놀라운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고백하게 만드시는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 성도들을 통해 놀라운 일을 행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놀라운 일들을 많이 경험하고 주위에 믿지 않은 사람들이 볼 때 놀라운 일을 행하는 사람이라는 칭호를 받는 축복된 하루가 되어지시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는 그루터기와 같이 회복하는 사람입니다.
느부갓네살이 받은 환상은 이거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다스린다는 환상이었는데, 그게 땅의 중앙에 한 나무가 하늘 닿을 만큼 크고 열매도 좋고 잎사귀도 좋고 짐승도 와서 깃들고 새들도 와서 깃드는 그러한 나무인데, 어떤 한 사람이 나타나더니 그것을 다 없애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그루터기만 남겨놨다. 이런 환상이었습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그루터기를 남겨놓으신 이유가 뭘까요? 회복시키시려고요. 그 그루터기는 바로 하나님의 백성인 성도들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세상의 그루터기로 세상을 회복시키는 사람입니다. 오늘도 세상이 나를 볼 때 성령의 사람 되기를 바라고, 세상이 나를 볼 때 놀라운 일을 행하는 사람 되기를 바라고, 세상이 나를 볼 때 세상을 회복되는 그루터기의 역할을 감당하는 복된 종 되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성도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놀라운 일을 행하시는 그 하나님 앞에 그루터기로 회복하여서 하나님의 영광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